안녕하세요. 장엄유치원 친구들. 이희수 선생님이에요. 짜자잔! 오늘 친구들이랑 함께 탱탱볼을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하고 재미있게 놀이도 할 거예요. 탱탱볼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재료가 필요한지 알아볼까요? 탱탱볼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재료가 필요한데 먼저 흰색 가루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폴리비닐 알코올이고 하나는 붕사예요. 색깔도 똑같고 이름도 너무 어렵죠? 폴리비닐 알코올은 엄마 아빠 팩에 들어가기도 하고 사진 필름에 사용되기도 한대요. 그리고 붕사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노는 슬라임에 들어간다고 해요. 그 다음은 알록달록한 색소가 있는데 우리 탱탱볼을 알록달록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넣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색소가 한 가지 색만 들어있겠죠? 그 다음은 종이컵, 나무막대기, 요플레 숟가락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 우리 부모님께서 준비해 주실 40도씨 따뜻한 물이 있어요. 뜨거우니까 부모님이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비닐장갑까지 준비가 되었다면 만들기 시작할게요. 자, 먼저 비닐장갑을 손에 쏙 넣어주고, 네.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잘 보이기 위해서 투명색 컵을 사용했어요. 컵에서 3분의 2 정도 물을 담아주세요. 이제 따뜻한 물에 붕사를 넣어줄 거예요. 붕사는 숟가락으로 두 숟가락을 넣어줄 건데 너무 많이 넣으면 나중에 탱탱볼을 만들 때 모양 잡기가 힘들대요. 두 숟가락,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넣어주고 투명했던 물이 하얗게 변하기도 하고 붕사는 다른 물질을 넣으면 굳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대요. 자, 섞어주고 이제 예쁜 탱탱볼을 만들기 위해서 선생님이 색소를 넣을 건데 색소는 조금만 넣어도 진하게 진하게 헉! 색깔이 진해진대요. 자, 섞어주고 붕사가 녹았다면 우리 폴리비닐 알코올을 넣어줄 거예요. 폴리비닐 알코올은 5숟가락 넣어주세요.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네 숟가락, 마지막 숟가락, 5숟가락, 짠! 넣었으면 저어줄 거예요. 헉! 가루였던 폴리비닐 알코올이 붕사와 만나니까 덩어리가 됐어요. 우리 한번 선생님이 꺼내볼게요. 짜잔! 하나의 큰 덩어리가 됐어요. 우리 이제 공처럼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동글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잘 굴러갈 수 있도록 동그랗게 동글동글. 지금 하면 거품이 나기 시작하면서 점점점 물기가 사라질 거예요. 그럼 그때는 친구들이 맨손으로 만져서 놀아도 괜찮다고 해요. 짠! 이렇게 물기도 사라지고 탱탱볼이 완성이 됐어요. 선생님이 한번 책상에 튀겨볼게요. 딴딴딴! 오! 탱탱볼이 잘 튀겨요. 우리 이제 만든 탱탱볼로 놀이를 해야 되겠죠? 놀이하기 전에 몸을 풀고 가야 되겠죠? 우리 예쁜 은혜반 선생님과 함께 준비체조하러 출발!
무릎 짝, 무릎 짝, 무릎 짝, 짝, 예! 무릎 짝, 무릎 짝, 무릎 짝, 짝, 예! 머리 어깨 무릎 짝, 무릎 짝, 무릎 짝, 머리 어깨 무릎 짝, 두 손을 짝짝. 발을 쿵, 발을 쿵, 발을 쿵, 쿵, 예! 발을 쿵, 발을 쿵, 발을 쿵, 쿵, 예!
머리 어깨 발을 쿵 발을 쿵 발을 쿵 머리 어깨 발을 쿵 두 발을 쿵쿵.
다 함께! 머리 어깨 무릎 짝, 발을 쿵, 발을 쿵, 머리 어깨 무릎 짝, 두 발을 쿵쿵, 두 손을 짝짝, 쿵쿵 짝짝 쿵짝.
자, 우리 친구들 율동 잘 했나요? 머리, 어깨, 무릎, 짝, 그리고 머리, 어깨, 발을 쿵. 자, 재밌는 동작 우리 친구들이 쿵쿵쿵 짝짝짝 소리를 내면서 재미있게 따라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제는 우리 지혜반 선생님 손에 뭐가 있죠? 바로 커다란 탱탱볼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 하나씩 가지고 있죠? 그러면 우리 탱탱볼을 가지고 선생님과 함께 놀이할 건데 우리 친구들은 혼자가 아니라 부모님과 함께 놀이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지혜반 선생님은
친구들 역할.
자, 은혜반 선생님은 부모님 역할을 할 거예요. 부모님이 아니더라도 언니나 오빠나 형 역할을 해줄 수도 있지요. 자, 그럼 첫 번째 1단계 아주 쉬운 굴리기부터 해볼 거예요. 자, 조금씩 멀리 멀리 떨어져서.
자, 굴릴게요.
네.
슝.
바닥으로 굴린 걸 잡았어요. 또 한 번 바닥으로.
짠! 한 번 더 해볼게요. 슈. 아이고, 오?
오? 날아왔네.
<laughs> 짠!
<laughs> 짠!
이번에는 선생님 튀겨볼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짠!
오? 콩! 콩!
한 번 더. 쿵!
한 번 더.
짠! 받았네요. 우리 선생님, 이번에는 저희 일어나서 한 번 더 해볼까요?
우리 일어나서 한번 해볼까요? 자, 일어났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 일어났죠? 그러면 우리 아까처럼 바닥을 한번 통통 튀겨서 전달하기.
선생님 갈게요. 자,
오, 조금 힘을 줘야 되는 것 같아요. 앉았을 때보다. 자,
한 번 더. 으쌰! <laughs>
한 번 더.
우와, 이렇게 튀기니까 이번에는 위로 던지고 싶어요. 선생님 괜찮을까요?
네.
자, 멀리! 아이코!
자, 이렇게 받아주는 거예요. 어떻게 받으면 잘 받을지 한 번 더. 자, 위에서 아래로 던지는 것보다 아래에서 위로.
오! 오, 잘 받았어요.
친구들 가슴에 안을 수 있도록 아래에서 위로 던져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아래에서 위로!
한 번 더.
오! 우와, 근데 이쯤 되니까 농구가 생각나는 것 같아요. 선생님, 농구 골대 만들어주세요.
자, 농구 골대 어떻게 만들까요? 자, 두 팔을 동그랗게 팔꿈치를 자, 맞닿아서 동그랗게 만들어줘요. 그런데 너무 작아요 하면 손끝과 손끝을 맞닿아서 커다란 동그라미를 만들어줘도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조금 농구 골대를 낮게 해서
갈게요. 꼬리 시켜야지.
와! 자, 이번에는 높아졌어요.
조금 더 어려워졌네.
자, 움직이기도 합니다.
어, 야!
자, 골!
아! 꼬리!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농구 골대가 되고 싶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친구들도 한번 농구 골대로 변신!
짠!
어디로 넣을까?
날려지고 올라갑니다.
오! 자, 이렇게 농구놀이를 부모님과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재미있게 한 후에는 이제 아주 작은 우리 지혜반 선생님과 만들었던 탱탱볼로 놀이하는 방법을 알려주신대요. 자, 어떤 놀이법을 알려주실지 마지막까지 눈 크게 뜨고 귀 쫑긋하고 들어주세요.
짠! 선생님 앞에도, 은혜반 선생님 앞에도 종이컵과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만든 탱탱볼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제 이거 가지고 놀이를 할 건데, 첫 번째 놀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렇게 튀겨서 쏙! 은혜반 선생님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은혜반 선생님 너무 잘하죠? 우리 친구들 누가 먼저 많이 넣나 대결도 할 수 있겠죠? 선생님, 우리 대결 해볼까요?
그럴까요?
자, 하나, 둘, 셋, 시작! 한 번 넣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자, 몇 번을 더 빨리.
두 번.
선생님은 세 번을 했는데 우리 지혜반 선생님은 몇 번 했나요?
두 번 했어요.
오! 선생님이 이겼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또 무엇을 준비하셨죠?
두 번째는 부모님과 함께 하는 놀이예요. 어떻게 하냐면 마주보고요.
자, 마주 봐주세요.
마주보고
선생님은 누구 역할이었죠? 부모님 역할이었어요. 자, 그리고 언니, 오빠, 형의 역할이었죠. 자, 선생님은 먼저 종이컵을 들었고요. 우리 지혜반 선생님은
탱탱볼을 들었어요. 탱탱볼을 잘 튀겨주고 선생님이 받으세요. 자, 한 번 더 던질게요. 자, 오!
짠! 여기 보이죠? 한 번 더.
아, 자,
또 받았네.
한 번 더.
자, 조금 더 멀리 가서 해볼까요?
던져볼게요.
네. 오! 자,
하나, 둘, 오,
자.
이번에는 저도 해보고 싶어요, 선생님.
자, 그러면 좀 바꿔서 이제 선생님이 탱탱볼을 던져볼게요.
선생님을 받아볼게요. 또, 오! 오! 나왔어요. 네, 한 번 더 해주세요.
자,
오! 제 마지막으로 한번 너무 재밌어요, 선생님.
네, 짠, 짠.
둘, 셋.
오!
선생님, 오늘 친구들과 뭘 했죠?
오, 우리 지혜반 선생님이 동글동글 예쁜 탱탱볼 만들기도 알려주셨고요. 또 두 번째 활동은 뭐였죠?
우리 놀이하기 전에 머리, 어깨, 무릎 짝 체조도 했죠?
맞아요. 그리고 탱탱볼로 놀이도 하고 또 마지막으로
만든 작은 탱탱볼로 재미있게 놀이도 했어요. 선생님 이쯤 되니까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놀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한 활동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직접 볼 수는 없고. 자, 찰칵찰칵 사진을 찍거나 선생님들처럼 동영상을 찍은 후에 어디로 올려주면 되나요?
아, 키즈노트요!
아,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하는 키즈노트가 있었구나.
우리 친구들과 함께한 활동은 키즈노트에 올려주시면 선생님들이 친구들이 어떻게 놀았는지 볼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키즈노트에 올려주세요.
약속!
안녕!